자, 여러분 하이염. 자, 오백 원짜리 바꿔오면서 같이 바꿔온 오십 원짜리 열흘 이만 원을 뒤집기 해보겠습니다. 자, 오십 원짜리는 찾을 게 상당히 많습니다. 칠십이 년, 칠십칠 년, 팔십삼, 아, 팔십오 년, 구십삼 년, 그리고 이천십사 년, 어, 그리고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어, 엄청나네요. 그러나 어, 여기서 이천십사 년도랑 이천십팔 년도는 거의 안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제가 사는 지역이 경상도인데 이게 전라도 쪽에서만 이게 배급이 돼가지고 이쪽으로 돌고 도는 데는 시간이 좀 더 있어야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솔직히 수집가들이 거의 다 모았기 때문에, 다 뽑았게, 뽑아놨기 때문에 뭐 솔직히 유통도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찾을 거는 칠십이 년, 칠십칠 년, 그리고 팔십오 년, 구십삼 년 요렇게 위주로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또 열흘 다 까서 시작할게요. 자, 그리고 구도안 또 다 뺄게요. 일단은 구도안 또 이제 점점 잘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참고로 뭐 가치는 없지만 구도안은 제가 예뻐서 빼는 거니까. 근데 솔직히 오십 원짜리를 뒤집기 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그 쓸 일이 잘 없으니까 다시 은행을 갖다 줘야 되는데, 아, 솔직히 굉장히 민망하죠. 누가 봐도 뒤집기 하고 갖고 오는 거라고 딱 느낍니다. 은행 직원들은. 집에 오십 원짜리가 이렇게 많이 쌓일 일이 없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누가 봐도 뒤집기다를 얘기하기 때문에 오십 원짜리 뒤집기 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자, 요렇게 열흘 까봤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구도화도 다 뺄게요. 음, 개인 취향입니다. 자, 구십칠 년. 자, 구십팔 년도 rotator 에러가 있으니까 구십팔 년도는 뭐 그냥 그때그때 바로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구십오 년, 이천사 년, 팔십팔 년, 십오 년, 구십칠 년, 십삼 년, 이천오 년, 이천이 년, 구십사 년, 이천이 년, 이천오 년, 십오 년, 구십육 년, 이천육 년, 이천십 년, 십일 년, 이천일 년, 이천십 년.
오십 원짜리는 어우, 작아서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조금 더 가까이 해서 할게요. 이천칠 년, 구십 년, 구십육 년, 구십이 년, 구십, 구십칠, 이천, 이천육 년, 이천육 년, 구십사 년, 구십 년, 이천사 년, 이천육 년, 이천일 년, 구십이 년, 이천오 년, 십오 년, 이천팔 년, 구십칠 년, 팔십, 아, 떨어졌네요. 칠십사 년, 이거 뭐 구도안 하나 빼놓을게요, 제가. 이거라도 안 빼면 솔직히 뒤집기 하면은 뺄 게 없어요. 나와야 나오는 거니까 뭐. 안 나올 때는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영상 못 올린 거 굉장히 많거든요. 이천삼 년, 구십사 년, 구십사 년, 이천사 년. 자, 구십삼 년도 하나 나왔습니다. 구십삼 년, 이천십이 년, 이천삼 년, 팔십삼 년, 이천오 년, 구십사 년, 구십오 년, 이천삼 년, 구십 년, 구십 년, 이천팔 년, 이천십오 년, 이천팔 년, 이천십일 년, 이천십오 년, 이천 년, 이천일 년, 이천삼 년, 이천삼 년, 팔십구 년, 이천 년, 팔십팔 년, 이천육 년, 구십일 년, 이천오 년, 이천이 년, 구십이 년, 십삼 년, 이천오 년, 이천칠 년, 이천오 년, 이천오 년, 이천팔 년, 팔십팔 년, 구십 년, 이천삼 년, 자, 팔십일 년. 아, 이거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건 그냥 뺄게요. 구십일 년, 이천육 년, 팔십구 년, 이천육 년, 이천팔 년, 이천오 년, 구십오 년, 구십 년, 구십사 년, 팔십구 년, 이천십 년, 이천이 년, 구십육 년, 이천, 아, 구십일 년, 이천오 년, 십오 년, 구십일 년, 이천십오 년, 이천삼 년, 구십이 년. 자, 이거 구십삼 년 하나 더 나왔네요. 구십삼 년. 자, 이천삼 년, 이천십삼 년, 구십사 년, 이천삼 년, 팔십구, 아, 떨어졌네요. 자, 구십오 년, 구십이 년, 이천오 년, 이천일 년, 십삼 년, 이천육 년, 이천사 년, 이천, 아, 구십 년, 이천삼 년. 자, 칠십사 년도 하나 더 나왔네요. 구십육 년, 이천일 년, 이천육 년, 팔십구 년, 이천팔 년, 이천십 년, 이천육 년, 이천팔 년, 이천이 년, 구십일 년, 구십 년. 이천사 년, 구십오 년, 이천삼 년, 구십이 년, 이천일 년, 팔십구 년, 이천오 년, 구십사 년, 구십일 년, 이천일 년, 이천오 년. 자, 팔십오 년도 하나 나왔습니다. 팔십오 년도. 자, 오늘 뭐 수학 괜찮네요. 팔십오 년. 자, 이천일 년, 이천일 년, 이천오 년, 구십칠 년. 자, 이천육 년, 구십사 년, 이천육 년, 이천삼 년, 구십사 년, 구십칠 년, 구십 년, 구십칠 년, 이천삼 년. 자, 이천십삼 년도, 이천팔, 이천육, 구십일, 팔십삼, 구십, 이천일, 구십사.
자, 이천육 년, 이천팔 년, 이천육 년, 이천육 년, 십일 년, 십삼 년, 이천일 년, 구십오 년, 이천육 년, 이천 년, 이천일 년, 이천사 년, 자, 이천팔 년, 이천오 년, 이천일 년, 이천사 년, 팔십구 년, 구십오 년, 구십이 년, 이천오 년, 구십일 년, 구십이 년, 이천삼 년, 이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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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천이 년도가 삼 년장을 치네요. 어, 구십오, 구십일, 구십일, 이천이, 이천일, 또 팔십삼, 이천십, 이천오, 이천사, 이천, 팔십구, 구십칠, 이천육, 이천칠, 이천팔, 이천이, 팔십팔, 이천이, 이천육, 이천삼, 이천육, 이천, 이천칠, 이천오, 이천십일. 자, 십육 년, 팔십구, 이천사, 구십칠, 이천십일, 이천삼, 구십칠, 이천삼, 이천십일, 아, 이천일 년, 이천일 년, 이천칠 년, 자, 칠십삼 년, 팔십칠, 이천삼, 구십, 구십칠, 이천삼, 이천육, 자, 구십오, 이천오, 구십일, 구십사, 이천오, 이천십, 이천칠, 이천사, 구십사, 구십육, 구십일, 이천칠, 이천육, 이천육, 팔십구, 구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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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구, 이천이, 이천삼, 이천일, 구십, 구십육, 아, 또 떨어졌네. 이천십, 이천일, 이천삼. 이거 뭐 연도가 안 보입니다. 훼손돼서. 아, 동전이 왜 이래야 되는지. 이천십. 자, 칠십팔 년도, 팔십이 년도 구두안이 연장 나왔네요. 구십일, 이천이, 구십, 이천오, 십삼, 팔십구, 이천삼, 이천십, 이천일, 구십오, 이천이, 이천육, 구십칠, 이천삼, 구십사, 이천일, 이천육, 이천, 이천사, 이천육, 팔십팔, 구십육, 이천오, 십육, 십이, 이천육, 구십이, 이천일, 이천사, 이천, 이천칠, 팔십일 년 같아요. 구십칠, 구십칠, 이천십삼, 구십 년, 그리고 이천오 년. 자, 팔십팔 년, 이천오 년, 이천십일, 십일, 이천십, 아, 이천구 년, 구십칠, 구십사, 구십사, 이천삼, 자, 칠십구 년, 자, 구십오 년, 구십칠, 이천십. 자, 신기하네요. 구십팔 년도가 하나도 안 나오네요. 로테이터 에러는 아니라도 가끔씩 보이는데 구십팔 년도가 아직 하나도 안 나오네. 이천삼, 팔십삼, 이천육, 이천삼, 자, 이천육, 자, 이제 이천육, 구십구, 이천삼, 이천칠, 이천삼, 이천십, 이천, 이천칠, 이천십, 구십, 구십칠, 구십오. 아, 지치네요. 텐션 쫙 떨어지네요, 그냥. 구십오, 이천삼, 이천삼, 구십이, 이천팔, 팔십팔. 자, 처음으로 구십팔 년도가 나왔는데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rotate error 아닙니다. 자, 이천십삼 년, 이천일, 구십칠, 구십칠, 이천십, 팔십구, 구십사, 이천일, 구십사, 이천십, 팔십팔, 팔십칠, 팔십팔, 이천십삼, 팔십사, 구십육, 이천사, 이천십, 이천십일, 이천이, 팔십이 년, 구십일 년. 자, 구십오 년, 이천일 년, 이천이 년, 구십칠 년, 팔십사 년, 이천오 년, 구십사 년, 이천이 년, 구십오 년, 구십 년, 이천삼 년, 구십사, 이천팔, 이천사, 이천이, 구십, 구십, 이천구, 이천일, 팔십사, 이천이, 팔십구, 구십일, 이천육, 팔십사, 구십오, 이천이.
이천육, 이천이, 이천삼, 구십칠, 구십, 팔십구, 이천일, 이천칠, 이천칠, 구십오, 이천이, 자, 칠십팔 년, 자, 십 년, 이천십삼 년도, 팔십팔 년도, 이천십삼 년도, 이천오 년도. 자, 이렇게 오늘 오십 원짜리 이만 원 열흘로를 뒤집게 해봤는데요. 자, 오늘 건진 거는 그나마 그래도 구십삼 년도 두 개, 그리고 팔십오 년도 한 개, 요렇게 건져봤습니다. 요거라도 나온 게 진짜 천만다행이에요. 아니면 영상 또 못 올릴 뻔했어요. 요즘에 계속 계속 공쳤거든요. 한 열 번 영장으로 공친 것 같아요. 진짜 요즘에 뒤집기 잘 안 돼요. 점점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